타르 덩어리 청소를 끝내면 오늘 재개장할 것이라던 당초 예상과 달리 사우스베이 지역 바닷가들의 금지령이 확대됐습니다. 현재까지 타르 제거 작업이 한창입니다. 김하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수요일부터 축구공 크기의 타르볼이 엘세군도부터 레돈도 비치까지 사우스베이 지역 바닷가들에서 발견되기 시작하면서 이 지역 바닷가 출입이 금지됐었습니다. 주 보건국은 오늘 중으로 사우스베이 바닷가들의 출입이 허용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오늘 관계당국은 여전히 타르볼들로 인해 바다를 찾는 주민들의 건강에 위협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They should stay away from the South Bay beaches for the time being. Uh, there are many other beaches in Malibu and other places they can go to uh, today on Friday. Uh, but until further notice, the South Bay beaches uh, from El Segundo to Redondo Beach remain closed.
해양환경단체인 힐더베이 측도 해안가에 모래를 걸어다니다 보면 작은 기름방울이나 타르볼을 마주치게 된다며 피부가 이에 직접적으로 노출되거나 어린이들이 모래를 만진 손을 입에 넣게 된다면 건강에 치명적인 위험이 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해안가를 벗어난 도보 지역이나 인근 상점가까지는 해안경비대의 관리 아래 출입이 가능합니다. 관계자들은 현재까지 남아있는 타르볼이 완전히 제거될 때까지 앞으로 계속해서 맨하탄 비치를 비롯한 사우스베이 바닷가의 출입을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기름 전문 제거팀 오션블루 측은 밤샘 작업을 통해 해안가와 바닷물 그리고 공중까지 남아있는 기름과 타르볼을 제거 중이며 어젯밤부터 더 이상의 새로운 타르는 발견되지 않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We've recovered about ninety percent of the tar balls, uh, and right now we're in a mode of just deep cleaning and getting the, uh, the remaining tar balls that have been on the shore, and they're about little quarter-sized rock, looking like rocks. And so that's all we're doing right now is just walking up and down the beach, ensuring that we get all of that off the beach.
하지만 일부 주민들은 타르 유출 소식에도 맨하탄 비치를 찾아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We uh, we kept our plans to come here and glad we did.
Yeah, we still came. We're glad we did. It looks good. It looks beautiful.
관계당국은 이번 타르볼의 발견이 산타바바라의 기름 유출 사건과 연관이 있는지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 또한 기름 제거 작업 진행 상황과 바닷가 출입 허용 여부를 향후 공지하겠다며 주민들에게 바다로 나서기 전 관련 정보를 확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